보통은 항암할 때 고기를 많이 끊으시거든요. 당뇨식도 그렇고 항암 중에도 그렇고 고기는 꼭 드셔야 돼요. 오늘은 제육볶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앞다리살로 했는데 어, 와인으로 숙성할 거고요. 그리고 조금 얇게 썰어 주시길 바랬는데 이렇게 된 거밖에 없다 그래서 생고기가 저는 좀 두꺼운 걸 갖고 왔고요. 크기는 집집마다 취향이 좀 틀리니까 취향대로 사이즈를 결정하시면 돼요. 와인은 보통 백오십 밀리리터가 종이컵 하나거든요. 백오십 밀리리터가 칠백 그램의 돼지고기에 아주 적당하게 재우기 좋아요. 계량하시기 굉장히 간단해요. 고기를 펴서 좀 얇게 펴서 와인에 부어 두시면 되고요. 최소한 두 시간 이상은 재워 두셔야 됩니다. 레드와인하고 화이트와인은 조금 틀려요. 그래서, 어, 끓이거나 가열하는 건 화이트와인을 쓰는데 고기를 재우는 거는 반드시 레드와인으로 쓰시고 진로 포도주도 가능하고요. 한 삼십 분 있다가 뚜껑 열고 자리 한번 바꿔주고 그 다음에 다시 뚜껑 닫고 시간을 채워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들어갈 야채는, 어, 파를 조금 많이 했어요. 파는 두 줌, 양파 하나, 홍고추 반 줌, 마늘 두 큰술. 마늘은 꼭 이렇게 갈아두면 색이 살짝 변하더라고요. 그냥 집에서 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세요. 어, 당뇨고추장 굉장히 중요하죠. 당뇨고추장으로 요리를 하셔야 환자식이 완성되는 거니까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, 제 영상에 있는 거 꼭 참고하세요. 모든 재료를 다 뒀는데 고춧가루 제가 하나 빼놨더라고요. 고춧가루 큰술 하나예요. 고기는 이렇게 숙성 중에 있고 이제 두 시간이 지났고 이렇게 지방이 약간 헐거워졌고 그 다음에 와인 자체도 약간 걸쭉해졌어요. 이렇게 나오면 그냥 짜거나 내릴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하나씩 팬에 올리시면 돼요. 레드 와인에 대해서 제가, 어, 박스 자막에 넣어놨으니까 좀 읽어보시고요. 일반식으로 삼겹살 드실 때도 그렇게 드시면 좋아요.
그대로 익혀주시면 돼요. 이제부터 조금 팬이 시끄러울 것 같아서 자막을 주로 보시면 되고요. 수분이 이렇게 날아갈 때쯤 설탕을 넣어주세요. 에리스리톨 설탕은 단맛만 있는 거고 당은 없는 거 다 아시죠? 생강맛술 세 큰술. 생강맛술이 양이 좀 많은데 다 날아갑니다. 참치액은 고추장에 간이 되어 있으니까 하나만 넣어주시고요. 당뇨 고추장 세 큰술 넣어주세요. 고추장을 잠깐, 잠깐만 익혀주시면 더 좋고요. 그냥 비비셔도 상관없습니다. 저희는 여기다가 저희 집은 버섯을 추가해요. 버섯하고 고기하고 같이 드시면 영양학적으로 굉장히 좋거든요. 그래서 조금 추가하고 뭐 봄동을 넣으셔도 되고 배추를 넣으셔도 됩니다. 약간 철판 요리 같죠? 제가 일부러 아주 큰 팬을 하나 샀어요. 저희 팬이 작아서. 이렇게 금방 볶아져요. 후춧가루, 참기름 한 김 나간 다음에 넣어주셔야 돼요. 깨소금 살짝 뿌리고 깨소금은 조금 남겨두세요. 완성되었어요. 이게 국물이 안 생기게 볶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기름으로 볶으면 국물이 생겨요. 항암 중에 고기를 무조건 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리고 또 입이 헐어서 매운 걸 못 드시고 그럴 때는 당뇨 고추장으로 조절하시고요. 항암 중에는 단백질 때문에도 고기를 좀 드셔야 되는데 조리법을 좀 바꿔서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